하나, 둘, 셋. 옳지. <laughs>
이거 찾았다. 난 이거 찾았다.
야, 그래도, 예, 마스크도 다 끼고 착하네, 꼬마들이. 예? 이곳은, 아, 이게 다중시설이 없고, 어, 밀폐된 곳들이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그 우한폐렴이라든지, 예, 그런 걸 그렇게 걱정 안 하고 사는 그런 청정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도시에서 아이들 데리고 체험하러 많이 와요.
아니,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보니까 체험 뭐 이런 게 있어.
예, 예, 이제 체험, 저희 추봉펜션은 대부분 이제 체험 쪽에 타겟가 맞춰져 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지금 학교도 안 가고 그러니까 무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 데리고 많이 와요, 체험하러.
저희 회사에서도 여기 간다니까 어, 좋다고 많이 소개해달라고 많이 하더라고요.
아, 그랬었어요? 아, 이거, 아, <laughs> 부담되네.
갔다 와서 이제
<laughs> 자, 이제 이 통발은, 이제 이 통발은 내일 건져야 돼요. 어, 내일 건져야 되고, 아, 내일 건져야 되고, 아저씨가, 어, 이미 저 통발에다가 어저께, 어, 미끼를 넣어가지고, 어, 저, 저쪽에 준비를 해놨어요.
들어봐 아저씨 저기.
어, 그래서 오늘 가서 그걸 건지고 올릴 거예요. 어, 여기 아직 통발 하나 남았네요. 이쪽도 마저 넣어야죠. 예.
소정이도 같이 넣.
자, 이 통발 마저 이제 넣고 가도록 해요. 이거 하기 전에 그 농촌 체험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농촌 체험도 있어요?
예, 농촌 체험 있어요. 정말, 어, 아이들 정말 잘 왔어요. 농촌 체험 정말 잘 해놨어요. 다양한 야채와 식물들이 자라고 있거든요.
여기 빨리 낚시하고 싶은데
낚시하고 싶어요? 그러면, 아, 지금 낚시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물이 지금 바짝 났거든요. 어, 그래서 물 들 시간대하고 좀 맞아야 돼.
조금 더 있어야 돼요?
예, 그렇죠. 제가 물 때, 물 드는 시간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물 드는 시간하고 타이밍 안 맞으면 낚시를 먼저 가고, 어, 물 드는 시간하고 타임이 조금 더 인터벌이 필요하면, 어, 농촌 체험을 먼저, 농촌 체험 그렇게 시간 걸리는 게 아닌 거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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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발 자 빠뜨립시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빠뜨리세요. 하나, 둘, 자, 하나, 둘.
손, 손 놓고.
줄은 밟지 말고, 옳지.
저, 저 정우에 비켜봐.
줄 밟지 말고, 옳지.